음, 무슨 맛인지 한 번에 표현하시는 분은 대단한 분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오십 년 다 돼가요. 사십 년 됐어.
아, 아. 예천에 오면 이 집도 굉장히 오래됐고 또 동네 면 이런 데 가보면 막 다 쓰러져가는 옛날 집, 정말 오래된 옛날 집들 사이사이에 막 가보면 조그만 점포처럼 해서 매운면을 파는 곳들도 있거든요. 처음 보실 거예요, 매운면. 근데 여긴 또 생활의 달인에서는 또 냉우동으로 나왔었거든요. 두 가지 다 주문을 했으니까 제가 보여드릴게요. 부엌이 보니까 구조가 옛날 거 그대로에다가 새로 이렇게 하신 거네.
옛날 그대로. 우리 아저씨하고 같이 하다가 이제 아저씨 돌아가시고 그래서 혼자 하는 거라.
아, 완전 혼자 하시구나.
야,
힘드시겠어요.
아, 힘들어서 이야기. <laughs> 이런 주방도 잘 없지?
예, 중국집에 이런 주방은 잘 없죠. 아, 이게 육수구나.
육수 얼마나 나온 거가 하나.
이게 냉우동 육수.
예.
아, 감사합니다.
예.
매운면 나왔습니다. 칠천 원. 배추 있고 고기 있고 국물 자작하죠. 이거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야끼우동 그런 거하고 다릅니다. 이건 드셔보셔야 합니다. 냉우동입니다. 고기 있고 계란지단, 오이, 고추. 우동면이 아니에요. 요런 스타일. 중국집에서 하듯이 많이 볶거나 그런 스타일은 아닙니다. 면 보시면 가늘죠? 요런 느낌이에요.
방금 과일도 없어. 방에는
이걸 한 젓가락 딱 드시고 무슨 맛인지 한 번에 표현하시는 분은 대단한 분입니다. <laughs> 야, 이건 맛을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호박도 들어있어요. 어머, 이거 근데 이거 매운면은 어떻게 해서 생긴 거예요? 다른 동네는 매운면이라는 게 없거든요.
예전에 옛날에 그 매운면 유명했잖아.
네.
어, 그래, 명예.
음.
그 아저씨하고, 우리 아저씨하고 친구라.
아, 맨 처음에 예천에서 매운면 하신 분.
음.
아, 그렇구나.
아저씨도 돌아가시고, 우리 아저씨도 돌아가시고.
음. 자극적이지 않아요.
국물 한번.
특별히 또 기름지지도 않고. 무슨 맛 같아요?
오징어 볶음.
오징어 볶음?
응, 볶음.
음! 시원하이. 그럼 이거 육수는 뭘로 하시는데요, 이거?
육수 비밀.
비밀. <laughs> 중식 우동면으로 하면 되게 싱거울 것 같은데 이게 면이 이런 면이잖아요. 면이 안 굵기 때문에 확실히 더 맛있어요.
더 맛있지?
예. 음. 매운 양념장을 우동에다 좀 풀어볼게요. 아, 이 매운 면을 맛을 정확하게 이 맛입니다 딱 하고 싶은데 정의 내리기가 어렵네. 오면서 이제 후기를 보면 어떤 분들은 김치찌개 같다는 분도 계시고, 향은 딱 하면 오징어 볶음 향 같은 게 나요. 음. 계란 지단 하나 딱. 진짜 어릴 때 할머니가 국수 말아주시는 그런 느낌. 음. 국물하고 면하고 너무 잘 어울린다. 음. 가장 비슷한 국물 맛은 똑같지는 않은데 가장 유사한 걸 만약에 물어보시면 밀면 육수, 예, 그런 맛하고 유사합니다.
왔습니다.
확인해 보세요.
응?
확인, 확인. 돈 보냈어요.
아니, 왔다고 하면, 예, 하면 왔어.
아, 왔어요. 왜 어떻게 알아요?
응?
왔는지 어떻게 아세요?
아, 그래, 내가 알아요. <laughs>
<laughs> 아니, 뭐 아무것도 안 보시고, 어.
어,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알아요. 왔어. 어.
<laughs> 많이 파세요.
예, 고마워요.
잘 먹습니다. 예, 잘 먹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On a dark desert highway, cool wind in my hair, the warm smell of colitas rising.